풀피 피는 땅인 것같아 진짜 <laughs> 지금 우리 아들내미 앉아고 있다가 엄마한테 방에 쫓겨났어 <laughs> 그래서 지금 자, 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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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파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이게 진짜 메인. 와, 메인, 네? 메인 골드. 아 무서워. 아, 네. 토리타가 제일 무서워. 파르자 무 아, 영준이 도왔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한테 좀, 아, 나한테 빨렸어 아, 잠깐만, 잠깐 괜찮아. 이

잘 먹어라 m i 아 g across. Oh, nice. Oh, n i c o u t e c o n s t i t 너무 아 어, uh, okay. r 가라가라 가라, 이건. 가야된다가야하다 된다. 아, 달렸어. 달라하라 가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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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라하 딱, 가라하라. 가라하라. 잘라하라가하라잘하네가 안걸렸어니까 y l o s t h i s m a h 이 콜, 어, 칙칙 반칙. 반칙, 반칙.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laughs> Potential in this move. Okay, nice. Hello, hi, Ah, all Ah, you Nice, look nice. nice. the, ball 가운데, 가운데. the ah, ah, oh, ah, Okay, okay, okay. <coughs> Nice, nice, nice. Nice. Yeah, 네, 아 이거 측면으로 좀더 걸려야 될것 같다. 이 가운데 공격하지 마. 센탠백들이좀 아, 힘들어서 좀 측면으로 빠져야 될것 같아. 아이씨. 공격이 저쪽 안와 반대쪽으로 컴퓨터 아, 없잖아. 네. 나이스 나이스 아아 아, 그렇다. 네. 오케이 나이스 아, 걷어내걷어내 그냥 바로 어 네. 헤딩이 제발 저기. 아, 기 <laughs> 아, 오, 오, 네. 어, 어, 아, 이거 죽을 때 그랬던 우람 아, 이거 라 아, 아, <laughs> 아, 진짜 타 아, 이거 라을때아 때만. 죽때 때만. 죽을 때만. 죽을 때만. 죽을 때만. 죽 오이오 저기 독이 들어오지마 수비 들어오지마 어 수비 들어오지말고 앞에 땡겨가지고 라인 타라 라인 큰애가 가어오케이 조용한 네가 콜 해봐 안돼 안돼 아이 나이스 nice. 전방에 대기 타고 있어라 좀 okay. 네. 아, okay. 바로 바로 yeah. 바로 바로 줘 바로 줘 됐다 된다 된다 형님 아잘나어 오케이 리꺼리꺼 쇼쇼 아, 다시, 측면으로, 측면으로. 아, 안, 안, 나이스, 우리 오우. 아이씨. 아 측면으로, 측면으로 돌아야 돼, 측면으로. 가운데 들어오지 마라. 이거 지금 봐봐 작다. 지금 감들어가면은 우리가 하나도 못 들어. 슈팅 기회도 좁아서. 가운데 엄청 좁 엄청 좁혀요 애들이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운데 가자. 됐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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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들어가 됐다, 됐다, 들어가. 슈슈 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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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유격승 <유교수는> 가자. <laughs> 유격승 <유교수는> 가자. <laughs> 유격승 가자. <laughs> 반대편을 안 때렸어 야 아, 후반에 네. 다시 하자 그래 한명 튕겼다고 네? 1대0 상태에서 오케이? 네? Okay? 어, 아 튕기세요? 어 그래도 돼 <laughs> uh, 어, 1대0에서 다시 해도 돼돼 1대0 상황으로 단주하고 다시 하면 돼 아니 15... 아, 그래도 돼요? 어, 어? 물어봐 아 그래서 안된다그러면안 되는 거고 아 뭐. 아니, 아씨 아, 아, 홍초 튕겨가지고 이거 씨. 아, 아 홍초튀 튕겼구나. 응. 어떻게 야지 전반 끝나고 그어봐요 전반 끝나고 물어봐. 튕겼도 다시 하면 안 되냐고. 후반만. 응, no, 후반만. No. 앞으로 no. 가라, 앞으로. 좀 no. oh. 앞으로 no. 가라, 이거. Oh. 아, 거기 가면. It. 아이씨, 여길 줄다 really 오케이. 됐다. Yeah, okay. well, well 아, 커비. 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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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스. 내가 기다려봐야 독일, 독일랑 독일랑 맞출게 내가. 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다 역시 려 저기 아니면 빨간색, 저기 주영이, 주영이 됐다. 형. 아, 없어. 야하하, 소리, 소리, 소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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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왜튕기냐나홍차안 튕겼어. 아까 안먹을 꼴인데 그러니까요 한번 물어볼게요. 한번 물어봐. 안된나 그러면 그냥 하고. 어쩔 수 없지, 한명 챙겼는데, 후반 좀, 저기, 후반만은 그냥 함께 돌리면 안 되냐고. 우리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죄송하다고 그러지. <laughs> 시간다 됐어요. 안 타고 습니다타답없네 자, 이시 자, 음. 이 이제. 자, 이제. 자, 이제. 자, 이제. 자, 이제. 자, 이 이제. 자, 이이 오케이, 하나 누나, 받을게. 홍철 거야, 이거. 지금 받더라. 어, 아, 닭공할 아, 수밖에 없어. 이제 사용할 수어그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야 돼. 아아아, 어, 앞으로 가야 돼. 보고 좀와볼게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아, 이 주영아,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보내지 마저안 들리나? 대답이 없네. 아마 듣고 있는 거야. 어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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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두 머리다. 응. 나이스. 앞으로 가, 앞으로 나이스? 앞으로. 나이스. 앞으로. 나이스. 앞으로 가. 조금 다리로. 어. 길게 길게. 아씨 왜안 나가냐 패스가. 잘왔어 나이스네. 아스네 선이 선이. 네. 오케이 오케이. 달려가 달려가라. <laughs> 이조건 앞으로 질릴거야 앉아있어요. 앉아있어요. 어떻게 해볼 어가없어 이제 아어아있아있어요앉아있아있어요아 아, 막... <laughs> 아, 네. 키미스다임 네네. 냅두라 했지 내가? 네. 아마 다 막으려고 그런가? 근데 네, 네가다 막으려고 하지마. 괜찮아. 컴퓨터 엔더 그냥. 네. 에이, 네, 까비. 오케이. 가자. 됐다! 오늘 혼자 서셔야 돼요. 아무도 아이 까비. 그래서 아. 그럴 수가 없이 친구 영화 봐가지고, 저두둥을막면 돼. 네네, 어, 땅에 막땅 사람 아니어 아, 저 반대편 뒤렸다 아, 아, 어, 잘했다 어, 잘이다 아, 참, 아, 아까 한꺼먹에아쉽다 네, 됐어, 에서내 그 안쪽으로 아마 들어갈까. 저 키큰 애 보이지? 저 남자 안쪽 끊어 먹는 오케이. 어어. 살 오케이. was o 아요 이거 독일 아니 둘이서... 아니야. 이거 골래. 이거 골 어. 괜찮다. 아, 쳤다. 분명, 영한테는 이겨야 되는데. 측면화가 네. C. s a And here's C. s h o t s Okay. n That's great work by the goalkeeper. 됐다 아. 가자 이거. 야가가가 가. u 가, no. 가, 가. 가. 아이고. 어 오케이 우리 거. t 한골만. 바로! 아이고. 에이, 뚫렸다 이거. 아, 큰라다 아, 없어야 돼. 너무 아, 너무. 아. 음, 아니네, 여기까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는.

네네, 어, 어, 다른 사람 다시. 다른 애들은 그냥 컴퓨터 맞게 하고 자, 아러면 여기서 네다다다다다다다 에이씨 오와 와, 와 너그랬거가오우씨개 쩌네, 진짜 와, 와, 저 앞에서 Nice, nice. Wow, I am looking at the manager as well, Mark. thought I thinking, I thought I thought I thought I thought I thought I thought Anthony. Trying to stretch the opposition using the wider areas here. Well they the promising there in that wide area, but the there in well. 아너 그냥 개쩔었다 저거는. 가운데. 아, 나나나나 아. 나, 나, 다시 봐. 아. 차나 아, 잡았다. 가비. 맨. 이 u n t i h g o a 이 멘다. 다 아, 가비. 아, 가비. 그런가 오케이. 아, 아, 이거 저기 쿠리가 독일을 먼저 봤어야 됐어. 그래야지 음. 주영이 쪽이 나 아깝다니. 그러니까 주영이 쪽에서 그 수비 붙은 거를 봐줘야 돼. 네. 어. 전부 보는 거 같은데. 네, 쇼, 쟤네들. 믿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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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dding it through. Okay, hey, Davy. Well, that's, that's a brilliant goal. Gabi, Gabi. Well, they have scored. yet again. Ah, they are a team to really heading to for heading goal. No team would win quite so comfortably, but they've been top notch today. Hey, like nice.

스코하는아게이 no so 살아오는게 티나 이제. 흠철하게 쓰면 밀려주려 수비하면 되는데. 오, uh, 나이스! 한 골! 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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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Okay. <laughs> 어쨌든, 한골 <벌> 챙겼다. <laughs> of crazy score lines now 6-2 Well, that's the end of the story almost. Some final thoughts on this. created a few chances, but not their day in front of goal. 아, 영신이 개새끼야, 진짜. <laughs> 저거 매너가 아니거든. 수비수위 씨발. 아, 진짜. 개새끼야, 잘 들어요. 개새끼야. 정말로 <laughs> 어? 차... 술, 술 먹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저희 아, 2차전이 있잖아요. 저게 2차단 2차단 개새끼야, 진짜. 아. <laughs> 다녹움되고 음... 있군요, 지금. <laughs> 저게 <laughs> 2차전이 있잖아요.